하거나 그리고 깨달으면 이제 사물을 그냥 보는 게 아니라 사람의 눈으로 보는 게 아니라 카메라 눈으로 보는 훈련이 생겨집니다.
음.
지금 나올 때가 됐는데 계속 안 나오네. 자, 그래서 예, 여기 보면 자, 우리가 어, 지금 십육 대 구라는 화면 비율이에요.
나왔습니다.
여러분 유튜브는 그냥 있는 비율이 아니라 십육 대 구의 비율입니다. 예, 그게 가장 안정감 있는 화면이기 때문에 십육 대 구의 예, 화면을 어, 지금 배치하고 있는데 딱 두 줄로 나눕니다. 하나, 두 개로 이렇게 나누는 거죠. 그러면 면이 몇 개가 나옵니까? 면이 하나, 둘, 세 개가 나오죠. 예.
네.
그리고 수직선도 이렇게, 예, 이렇게 하나, 두 개를 나누면은 면이 세 개가 딱 나옵니다. 그러면 이 수평선과 수직선이 만나잖아요. 그럼 나도 모르게 사람 눈은 뭔가 만남 교착 지점에 나도 모르게 무의식적으로 눈이 이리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사진을 찍으면 되게 가운데 되게 되게 찍죠. 근데 작가는 그렇게 안, 하지 않냐고. 이 수평선과 수직선 만난 지점에다가 납바닥을 집어요. 중요한 것은 뭘 연다고요? 중요한 것을 집어요. 중요한 것을. 그래서 이 수평선과 수직선을 집어였는데 중요한 것은 사람은 누구를 보냐면 가장 그 사람의 눈을 봐야 돼요. 그리고 무슨 밑에를 봐야 됩니까? 일단 눈구멍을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이 보이잖아요.
눈을 봐.
그 눈을 보면 그 사람의 심리가 나타나요. 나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 아니면 불편하게 생각하는지 그렇지 않은지. 그래서 눈은 이제 마음의 창이다 부르기도 해요. 그리고 건강의 창이다. 건강 좋으면 눈이 늘 충혈되어 있고 눈에 이쪽에 있는 데가 이물감이 늘 생기죠. 그래서 건강을 찾아야겠다는 <laughs> 생각이 좀 들어요. 자, 어쨌거나, 어쨌거나 중요한 것은 가운데다가 앞으로 사진 찍는 것보다는 저 인물을 멀리 찍어서 이쪽에 수평선 수직선이 만난 지점에다가 찍었는데 이 작가는 여기다 여백을 많이 뒀습니까? 아니면 이쪽에다 여백을 많이 뒀어요? 왜 그랬을까요?
왼쪽.
여러분, 제가 일방적으로 말하는 것보다는 좀 생각을 해보자고요. 왜 여기다 더 여백을 많이 뒀을까요? 자, 틀려도 좋으니까 자신 있게 말해주는 센스가 필요합니다. 상상을 하고, 어? 좀 뭔가 좀 괜찮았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요. 우리 박미애 선생님은 워낙 눈치코치가 빠르고, 요번에 여행 갔더니 나 똑똑한 줄 알았더니 굉장히 지혜롭더라고. 아주 너무 놀랐어요. 아이큐가 한 백오십 이상 가지 않을까 그런, 음, 그것을 느꼈어요. 왜 그랬을까요? 틀려 좋아요. 왜 여기다 여백을 많이 뒀냐 이거지, 작가는.
답답하지 않게.
시간 많이 가니까 제가 대답을 할게요. 네, 좋습니다. 시선.
시선, 유도,
어? 누가 말했어요? 시선?
유도하는 시선.
시선?
예.
네, 시선이 좀 많네. 여러분 항상 그 보면은 사람 눈이 어디를 보고 있어요? 이쪽으로도 보고 있죠.
네.
그래서 정 가운데서 사람 넣, 넣지 아니하고 한쪽 이쪽에다 중심을 밀어놨는데 시선이 여기서 여기를 보기 때문에 여기 공간을 많이 놔둬야 답답하지 않고 여백이 생겨요.
넓게 써요. 예.
그리고 호기심이 유발됩니다.
여백이
음.
근데 어떤 사람은 가운데다 딱 해보, 해놓게 되면 느낌이 좀 덜해요. 아, 이 사람이 이렇게 본 여백을 많이 뒀다는 것은 분명히 여기서 뭔가 치러질 만한 뭔가 대단한 걸 보고 있어요? 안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보니까 이런 눈빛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 작가는 여기에다가 눈구멍을 집어넣은 거예요. 여기다가 세숫대야를 집어넣었어요. 세숫대야를. 네? 아셨죠? 근데 만약에 이 사람이 여기서 이쪽을 보고 있다면 이쪽으로 와야겠죠.
네.
그러니까 수평선과 수직선이 만난 지점에다가 거기에다가 중요한 포인트를 줘라. 이거. 트리거 포인트라고. 트리거 포인트. 아주 중요한 포인트를 여기다 뒀습니다. 이런 것은 바닷가에 가거나 배경이 너무 좋고 그리고, 어, 사람도 찍어야 되겠고 배경도 좋으면 이런 모습도 사진을 좀 찍어놓으면 뭐 굉장히 좋아집니다. 아셨겠죠? 네, 좋습니다.
네.
한번 또 넘겨볼까요? 자, 여기 보면은 이 황금분할선이 있고 중요한 포인트를 줘라 이거예요. 중요한 포인트를. 그래서 제가 눈에다 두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는데 꼭 눈이냐 그렇지 않냐고. 자, 시선이 이렇게 여기서 이쪽으로 보고 있잖아요. 그럼 여기 공간이 좀 많이 남아있죠.
네.
시선을 봐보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보고 있죠. 이 공간을 더 많이 넣어두라 이런 거예요.
잠깐만 안쪽에 좀 들어갈게요.
네.
예, 예, 들어갈게요.
좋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시선도 여기서 여기 내려다보고 있잖아요. 이 공간을 여기다가 더 많이 남겨둬라 이겁니다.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사진과 영상은, 어, 거의 똑같이 돌아가요. 배경 구도가. 이 composition 구도가, 아, 여백이, 어, 시선을 어떻게 보냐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여러분 연속극 봐도 이런 개념으로 찍고 있습니다. 영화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찍고 있다는 거죠.
교수님, 저 위에는, 오른쪽 위에는 시선을 이쪽으로 가는데.
여기서 이쪽으로 가고 있잖아요.
아.
이쪽으로요. 네, 좋습니다. 또 이것을 제가 말했더니 기어코 잣대를 대가지고 자이자 자이 이렇게 한 사람인데 그런 사람 나쁜 사람인데 되게 이런 정도로 찍어달라는 거지. 아, 배율이 뭐 안 맞고 뭐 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약간 융통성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개념으로 찍으면 좋다는 걸 좀 말씀을 드리고, 자, 이런 것은 좀 전문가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런 걸 말씀을 안 드리고, 어, 이걸 말씀드릴게요. 어디 박물관을 가거나 뭐 꽃동산을 가거나 아니면 저기 어떤 행사도 있잖아요. 요즘 자치제 행사하면은 항상 가면은 구조물이 있어요. 구조물이 있으면 네모가 있고 동그라미가 있습니다. 그런 것들은 지나지 말고 거기서 영상을 찍으면 훨씬, 어, 느낌이 좀 색다릅니다.
그리고 사진을 찍어도 지나치지 말고 만약에 동그라미와 네모가 있거나 직사각형이 있으면 그것은 지나치지 말고 거기서 뭔가 영상을 찍거나 사진 찍으면 몇 개를 건져요. 왜냐면 우리 일반인 사람들은 그냥 지극히 평범한 거 찍는데 그런 건 천장을 찍어도 별로 의미가 없어. 그래서 혹시 이 동그라미와 네모가 만나는 그런 지점이 있으면은, 어, 지나치지 말고 한번 찍어보는데, 어, 이 사람 왜 동그라미다 이렇게 사람을 집어했을까요? 동그라미도 해놨잖아요.
네.
집중의 효과를 주기 위해서. 그러니까 사진이나 영상은 뭔가 사람에게 이야기를 만들어줘야 돼요.
포인트.
그러니까 영상의 이야기와 사진의 이야기를 만들어줘야 하는데 그냥 멋있거나 이쁘게 찍는 것은 나중에 발전이 없어요. 뭔가 스토리를 줘야 돼요. 그러니까 사진을 찍는 것보다는 어떻게 보면 스토리를 찍는 것과 똑같아요. 요번에 이제 그 제주도 가서 지금, 어, 두 분을 모시고 이제 갔단 말이죠. 근데 그냥 찍었을까요? 스토리를 <laughs> 만들었을까요?
스토리를
옆에서 보니까 깜짝 놀라요. 그냥 찍을 줄 알았는데 이틀 동안 개고생을 했습니다만 엄청 많이 찍었어요. 그냥 찍었다면 그냥 끝났을 일인데, 어, 다시 큐하고 엔진하고 큐하고 엔진하고 왜 그랬냐는 것은 이 스토리가 없으면은 그 영상의 홍보 효과는 꽝이에요.
떨어져.
줄거리를 만들어서 찍었고 그 줄거리를 만들기 위해서 몇 번 영상을 왔다 갔다 하고 이렇게 해서, 어, 만들어냅니다. 그렇게 만들어내는 유리 조각을 붙이는 작업을 하는 거죠. 네? 여러분 유리 조각을, 깨진 유리 조각을 붙인다 생각해봐요. 찍는 것은 사실 어떻게 보면 일도 아닌데 붙이는 게 이게 보통 일이 아닌데 어쨌거나 어, 여러분들은 뭐 그런 수준 아니어도 되고 요 정도 수준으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동그라미와 어떤 면이 있으면 지나치지 말고 찍어봐라. 근데 외적으로 적용할 게 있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어, 어부가 가운데 있지 않냐고 왼쪽으로 이렇게 사이드로 이렇게, 어, 밀쳐놨네요. 왜 그랬을까요? 왜 그랬을까요?
불로사.
뭔가 막 던지고 말을 했는데 말을 못하고 계속 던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 작가의 의도는 뭐냐?
포인트.
가운, 일, 여러분들은 일반적으로 가운데에다가 이렇게 여기 잘라가 여기다 집어했을 건데 왜 여기다 했을까요?
불완전함. 시선 집중.
시선을 집중하는 건데 이 어부가 좀 안정감 있게 보여요?
불완전함.
아니면 위태롭게 보여요?
불완전하게 보여요.
위태롭게 보이죠?
네.
아, 이 사람은 먹고 살기 위해서 생계 유지를 위해서 이렇게 석양까지 일을 하거나 낚시질을 하는구나 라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약간의 포인트를 이쪽에다 뒀습니다. 가운데 두지 않냐고. 네, 그런 작품의 기질을 그냥 발현한 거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그 공원을 가다 보면 이런 것들 많이 보이죠? 어떤 뭐 입체적으로 이렇게 뭔가 어, 원근감이 있는 것이 발견되면 그때는 어느 자리에 가더라도 작품이 돼요. 여기가 사람이 있어도 여기도 사람이 되는데 사실 이것은 연출한 게 아니라 우연하게 찍은 얘가 들어와 본 거죠. 이건 의도적이 아니라 의도를 안 했는데 찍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요놈이 여기서 기운 들어온 거예요. 근데 그래서 여기 작품화 된 거죠. 네, 좋습니다. 자, 자 이것은 어, 한국문화선인데 가운데다 집중을 해놨네요. 이건 뭐냐면은, 자, 우리 흑인들은 그 배경을 찍을 때 검, 검은 배경에서 찍은 게 좋을까요? 아니면 밝은 배경에서 찍은 게 좋을까요?
알,
그렇죠. 검은 배경 찍으면은 머리 색깔과 배경이 묻히면은 그 좋은 사진이 안 나와요.
안 보여.
영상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내가 만약에 검은 사람이면 배경은 밝은 색으로고요.
밝게.
그리고 내가 황인종이나 백인종들은 어떻게 배경을?
어두운 배경.
어두운 쪽으로면 더 명암 강하게 돋보이게 나옵니다. 좀 이해가 되시나요?
네.
네. 그러니까 어 약간 피부가 검은 사람들은 다시 말해서 어두운 배경보다는 밝은 배경에 찍어야 그 살결이나 질감이 그대로 재현돼요. 그리고 황인종이나 얼굴이 밝은 사람들은 배경을 좀 어둡게 가거나 진청색이나 진밤색이나 이렇게 배경이 얼굴보다는 어둡게 가져야 어, 컨트라스트라고 하는데 대비가 돼.
어둡게.
대비. 대비는 뭐냐면 돋보이는 거죠. 그래서 야외 가면은 야외에서 내가 영상을 찍었습니다. 사진을 찍었는데 내 얼굴이 좀 약간 새까만 편이에요. 그러면 밝은 데서 찍은다, <laughs> 어두운 찍은다?
밝은데.
그런데 얼굴에 막 굉장히 트러블 있는데 거기다 검게 하잖아. 그러면 더 연탄색처럼 나와버려요.
<laughs>
알겠죠? 네. 그러니까 같은 황인종이어도 얼굴이 거무작되는 사람은 어두운 배경에 찍으면 더 사람이 없게 보여요.
칙칙해.
없게 보여요. 그럼 내가 아무리 잘 찍었으나 좀 이상하다고 할 수가 있어요. 배경에 따라서 사람 얼굴이 달리 보여요. 더 쉽게 말하자면 설명 들어볼게요. 어, 그 사람의 성격이 조용하고 내성적이고 내향적이에요. 그런 사람은 옷을 밝은 색으로 입고 찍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어두운 색을 해서 찍는 게 좋을까요? 예?
밝은 색.
근데 대부분 사람들이 어두운 색을 많이 입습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볼 때마다 마음에 안 들어요.
안 들어요.
특히 누구라고 말 않겠습니다만, 이쪽에 누구라고 말 않겠습니다만, 어, 좀 내 몸이 좀 퉁퉁하고 좀 근력 못한 사람들은 대부분 검정색을 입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진이 마음에 들까요? 안 들까요?
안 들어요.
대부분 안 듭니다. 왜냐면 내 퉁퉁함을 가리려다 보니까 내, 옷, 내 몸에, 내 성향에 맞지 않는 옷을 입다 보니까 사진이 늘 마음에 안 들어요. 이해가 좀 되나요? 차라리 몸이 통통하고 어, 누구라고 좀 말을 좀 하기는 애매합니다만은 어쨌거나
음,
여기 있습니다.
예, 아니 밝은 색으로 오히려 입으라는 거죠.
음,
밝은 색으로 입으면 <laughs> 어떻게 되냐면 사진을 보고
밝은색이 원래 이쁘지 않아. 이뻐.
음.
더 기뻐할 수가 있는데, 일단은 내가 사람들한테 보여지는 것이 퉁퉁하다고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옷을 입는데 잘못된 거예요.
운명도 잘못되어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내성적이고 내향적이고 부끄러움 많이 타고 수줍음 많이 탄 사람은 옷을 밝게 입어야 사람들이 모여들고요.
밝게 입어라.
사진도 더 이쁘게 나옵니다. 근데 내가 어둡, 내가 통통하니까 어둡게 입어야 한다는 건 어마무시한 착각이에요.
음.
다 실패를 하니까 사진을 자꾸 찍으려고 그럴까요? 사진을 안 찍으려고 그럴까요?
안 찍으려고.
누구랑 말했겠지만 그런 분이 있다는 거죠.
여기 있습니다.
아니요,
사진 안 찍어요.
아우.
사진은 잘 찍어.
찍어, 찍으면 잘 안 나와요.
왜 그래?
아, 다
네, 안 나옵니다.
어,
밝혀져서 걱정이 돼.
물론 제가 뭐라 뭐라 많은 사람이 있긴 있는데, 아, 여기 있는 사람 많은 게 아니라 그렇다는 거예요.
어, 어. 아니,
그렇다는 거예요.
어, 사진 겁나 잘 찍어요.
예. 누구라고 이제 말을 안 했는데 항상 옷을 어둡게 입고 다니기 때문에 인생도 그렇게 자꾸 마이너스로 가려는 경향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응. 여기 올 때.
제가 옷이 좀 밝은 편입니까? 어두운 편입니까?
밝은 편.
저는 그 평상시보다도 강연 가면은 오직 밝은색, 단색으로 해요.
우리 샵에서 와서 그래.
맞아, 밝은색이 좋아.
키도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오늘처럼 객석이 막 삼백, 오백 명 되잖아요.
천명.
즉 멀리서 보면 제가 적게 보일 거 아니에요. 동작을 크게 하고 옷도 밝은 색으로 입어야 집중이 됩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 정도 뛰었던 것을 거기서는 더 뛰어야죠.
막 날르지.
그래야 뒤에까지 감성이 막 전달되거든요.
아따매.
네? 그래서 저는 어둡게 입질 않아요. 네? 어둡게 입어서 사진도 안 나오지만 실패해요. 사진도 마찬가지로 내가 내성적이고 내향적이고 부끄러움 많이 타고 수줍 많이 타고 내가 좀 안정적이고 좀 뭔가 홈쇼 본 사람보다는 이렇게 이런 좋은 사람들은 오히려 반대로 옷을 화려하게 입어요. 단색을 입어요. 단색. 네? 점 없으면 하얀색이 가장 무난해요.
맞아요.
하얀색이. 그래서 하얀색을 입어주십사는 그런 이야기를 좀 이쪽 좀 하고 싶네요.
샵에서만 입어요. 샵에서만.
<laughs> 네.
<laughs> 고객 대할 때만 입어요.
그리고 성격이 너무 밝고 너무 쾌활하고 막 거품 풀린 말처럼
샵에서만 입어요. 지랄 맞아.
예, 와일드.
지랄 맞아.
정신이 없는 사람들 있잖아요.
예.
그래서 밝은 옷을 입으면 어떻게 될까? 더
어, 더, 더
안 돼.
정신없이 보입니다.
지랄.
<laughs> 아, 예.
그리고 더 안정감 없이 보입니다. 그래도 말이 많고 막 정신이 없어 죽겠는데 거기다 밝은 색을 입으면 좀 사람이 좀 질감이 떨어져요. 그런 분들은 옷을 칙칙한 색으로 입어야 됩니다.
아이고, 어떡해.
검정색이나 진청색이나 진밤색이나 이렇게 어, 그래야만이 그 사람이 좀 차분하게 보여요.
안 입죠, 그들은 또.
그러면 그 사진을 통해서 그 사람이 인성도 드러나고 인격이 더 보여집니다.
아유,
근데 이런 사람들은 성격 외향적인 사람들은 더 화려한 옷을 입습니다.
그쵸.
그러니까 더 정신없게 보여요. 콧구멍도 더 크게 보이고 눈도 더 크게 보이고 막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내가 내성적이면 옷은 밝은 색으로 간다.
없네, 요즘.
내가 외향적이면 옷은 어두운 계통으로 간다. 이건 굉장히 진리입니다. 진리. 아주 진리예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보겠습니다.
아름다운 한쪽이요.
어, 여기 작가는 어, 피사체 배경이 대조되는 이 컨트라스트라고 그러는데, 이 사람들이 더 돋보이게 하려면 배경은 단순할수록 좋고 강렬하게 보입니다.
음, 양산.
자, 어두운 배경에 찍으면 피부가 강렬하게 보일까요? 희미하게 보일까요? 강렬하게 보이죠?
강렬하게, 네.
똑같은 사진인데 얘들을 밝은 데다가 찍었으면 얘들이 고생하는 모습이 안 보였을 거예요.
그쵸.
근데 여기다가 어두운 배경에 찍으니까 무지하게 고생한 애구나.
아주.
아주 그냥 어디 가서 노가다는 하는데 그냥 하루 살이를 이렇게 먹고 사는 거라는 것을 보여주는 스토리가 있는 사진을 준 겁니다.
저 만들면 사는 것 같아.
그러니까 한 장의 사진이 그 마음이나 그 사람 인성이나 인격을 대변해준다 이겁니다. 잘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생각해요 그냥. 자, <laughs> 자, 이 사람 가운데였네요. 예외적으로. 이 사람 가운데는 예외적으로 이렇습니다. 왜 그랬어요? 소스라치게 놀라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 거야. 동공이 확장됐습니까?
음,
네.
맞죠?
완전히 확장됐어요.
눈, 눈썹이 서 있습니까?
네.
어, 어, 치켜 올라가.
그럴 때는 가운데다가 구멍에 푹 집어넣어줘요. 그러면 아주 임팩트 있게 어, 이 사람이 뭘 보고 놀랬을 만한 그런 표정을 지었기 때문에 드라, 드라마틱한 사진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 쇼츠를 찍을 때도 가까이 찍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멀리 찍는 게 좋을까요?
가까이.
자, 일 번 가까이 찍는다. 이 번 무슨 소리야? 약간 멀리 찍는다. 삼 번 이런 질문을 할 때는 죽고 싶다. 쇼츠는 말 그대로 순간적인 거.
가, 예.
말 그대로 순간의 임팩트를 받기 때문에 크게 들어가는 게 좋아요. 사, 어, 꽃사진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멀리 갈 수 없을 때는 좀 당겨서 찍거나 아니면 내가 다가가서 찍는 게 가장 좋은데, 그러지 못할 때는 좀 당겨서 드라마틱한 것을 보여줘야 돼요. 왜냐? 빠른 시간 안에 빠른 걸 보여줘야 되니까. 지금 쇼츠라는 것은 뭐냐면 십 초가 될 수도 있고 오 초가 될 수도 있고 뭐 십오 초가 될 수 있는데, 이 빠른 시간 안에, 이 짧은 시간 안에 빨리 보여줘야 되는데 멀리서 있으면 그 사람 표정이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요.
그러니까 가깝게 잡아요, 되도록이면. 근데 대부분 여러분들은 멀리서 잡습니다. 멀리 잡으니까 이런 어, 행동이나 이런 패턴이 크게 보여요, 적게 보여요?
적게.
사람은 자극받기를 원해요. 그러니까 이 쇼츠 영상 뭐냐면 우리 라면으로 하자면 아주 맵고 짜고 얼큰해야 돼. 근데 여러분들이 라면 끓일 때 다 좋아하긴 좋아하는데 너무 밋밋하게 끓여서 먹고 싶어요, 안 먹고 싶어요?
안 먹고 싶어.
똑같습니다, 사진도. 되도록이면 가깝게 찍는다 이거예요, 영상을. 따라서입니다. 되도록이면 가깝게 찍는다.
되도록이면 가깝게 찍는다.
되도록이면 내가 다가가서 찍는다.
되도록이면 내가 다가가서 찍는다.
왜 그런 말 하냐면요, 여러분, 내가 가깝게 갈 수도 있는 불구하고 귀찮으니까 당겨서 찍습니다. 당겨 찍으면 어떤 원리가 적용되냐면 화질이 떨어져요.
깨져버렸지.
화질이 떨어지고 흔들림이 많아집니다. 그러니까 가장 좋은 영상 사진은 누가 먼저 다가간다?
내가
피사체에 내가 다가가야 돼. 근데 사람들이 귀찮아가지고 당기면 되겠지. 당기는 순간 화질이 떨어지고 흔들림이 많아진다. 왜? 망원으로 따, 당기기 때문에 렌스가 계속 겹쳐져 있어요. 여러분 핸드폰에서는 안 보겠지만 실제로 렌스가 많이 그 안에가 굉장히 많이 준비되고 착착착착 이렇게 착착착착 하면서 소리는 안 나지만 많은 렌즈가 있어요. 그래서 당기면 당길수록 화질이 저하돼요. 되도록 내가 다가가서 찍는다 이겁니다. 아셨죠?
네.
근데 부득불 내가 다가가지 못할 때만 당겨서 찍는다. 이해됐죠? 예. 근데 대부분이 귀찮으니까 애 당겨서 이렇게 찍어버려요. 이런 습관을 가지면 나중에 늘지도 않고 영상이 재미도 없고, 어, 그리고 나중에 매너리즘이 확 빠져버립니다. 근데 찍을 때마다 어, 영상 찍는 솜씨가 너무 대단해요. 감칠맛 나요. 어떻게 그런 수준이 있죠? 어떻게 그렇게 잘 찍을 수 있어요? 이런 말을 들으면 막 더 막 즐거워가지고 난릴 텐데, 어, 그것을 익숙하게 하면 나중에 매너리즘에 반드시 빠진다는 걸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요, 어, 인물 사진을 찍게 됐어요. 만약에, 어, 내가 좀 가깝게 좀 찍고 싶어요. 그런데 대부분 사람을 한 사람 찍을 때는 가운데로 찍습니다만 코가 좀 중앙에 있잖아요. 대부분 코의 중앙으로 찍으면 안 된다. 오른쪽 눈이든 왼쪽 눈이든 눈이 기준이야. 근데 여러분들 되게 이제 가운데 놔두고 그냥 무슨 무식 찍잖아요. 항상 그 사람의 인물은 어디로 평가한다고요?
눈.
눈구멍에서 평가해요. 코가 아니에요. 눈빛을 보고 그 사람의 에, 인성이나 인격이나 마음을 읽어냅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어디에 놔뒀어요?
왼쪽, 오른쪽 눈에다.
오른쪽에 뒀죠? 오른쪽에다가 정중앙에 비치하는 거예요. 코를 비치한 게 아니고 뭘 비치했다고요?
눈.
눈을 비치. 눈이 아름다운 사람은 눈이 아름답게 나올 거고요. 눈이 강렬한 사람은 눈이 강렬하게 나올 겁니다. 왜? 기준을 눈에다 뒀기 때문에.
눈으로 뒀으니까.
이게 사람은 가장 try point가 뭐냐면 눈구멍이에요. 눈을 보면 그 사람이 진지한 사람인지 아닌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화 나눌 때도 그 사람의 눈을 <laughs> 보고 대화를 나눠줘야 돼요. 자꾸 나도 모르게 알았어요, 좋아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아니 잘 해볼게요. 이런 사람들은 죽이고 싶어요. 죽이고 싶다니까.
진정성이 없어.
대화를 나누는데 네, 한번 해볼게요. 손도 많이 한번 해, 한번 해봐야죠. 뭐 열심히 이번 달에. 이러면 죽이고 싶어요.
대화를 나눌 때 서로 눈빛을 마주하면서 끄덕끄덕 해주면 그 에너지가 파동이 일어나요. 그리고 좋은 감정도 일고 인상이 좋아져서 이어진 오랫동안. 그러니까 사진을 찍을 때도 눈 구멍에 대라 이거죠. 다 그런 기준입니다. 한번 볼까요? 있잖아요.
눈구멍에 대지. 어유.
눈구멍에 대라. 얼마나, 얼마나 강렬해.
어, 임팩트. 어.
코에다 둬야 되는데 여러분들 아마 이 코에다 중앙선을 뒀을 거야. 눈 구멍에 대니까 얼마나 강렬하냐.
티 올라.
임팩트가 있습니다. 아주 동공이 흘러내릴 것 같죠?
네.
네, 좋습니다. 또 볼까요? 다 눈에다가 뒀다는 거예요.
음. 음. 음.
콧구멍이 아니고. 그래서 딱 나눌 때는 눈에다 둬야 돼요.
음.
근데 만약에 짝눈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여기가 매서운 눈이고 여기가 선한 눈이야. 짝눈일 때. 뭐 그 사람을 좀 선하게 표현할 때는 선한 눈에다 맞춰야 되고, 한쪽 눈이, 한쪽 눈은 이렇게 쌍꺼풀 한쪽 눈 안 된 눈이 있어요.
선한 눈에 맞춰서
이런 사람도 어떻게?
쌍꺼풀, 예.
비즈니스나 아니면 어떤 리더나 뭐 영웅들을 느낌을 줄 때는 쌍꺼풀이 아닌 단추구멍 같은 눈을 찍어야지.
없는.
이해가 되죠?
음, 예.
그러니까 사람이 다, 다 똑같은 것 같은데 저희가 편집 보면 다 눈이 좀 약간씩 다 짝눈이에요.
어.
네.
왜냐하면 눈이 문제가 아니라 그 근육이 처져가지고 눈이 막 내려가면서 모, 어, 모양이 좀 비대칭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
비대칭이에요, 다. 음.
나이가 먹으면. 그래서 여기 보니까 눈에 돼 있다. 이건 좀 아셔야 돼요. 그리고 인물 사진 찍을 때는 지금 잘 들어야 돼요.
네.
세로로 찍는다, 가로로 찍는다.
혼자일 때는 세로.
자, 일 번 가로로 찍는다. 인물 사진 찍을 때는 일 번. 이 번 세로로 찍는 게 좋다. 삼 번 귀찮다 왜 물어보냐.
왜 물어봐요?
<laughs> 세로로 찍어요. 세로로.
세로로 혼자 찍으니까.
가로로 찍으면 불편한 여백이 너무 많이 남잖아요.
예.
세로로 찍으면 적나라하게 나옵니다. 여러분 증명사진 찍을 때 가로로 나오던가요? 세로로 나오던가요?
<laughs>
증명사진 찍을 때 가로 사진이니까 세로 사진이니까?
세로 사진.
세로 사진 있잖아. 왜냐하면 가로로 찍으면 신분증이 안 돼요. 바스트게 나와야 되는데 여기까지 잘랐다고 합시다. 불필요한 여백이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신분증으로 자격이 없어요. 여권 사진도 마찬가지. 항상 인물 사진은 세로로 찍는 것이다 이거지. 잘 아시겠죠? 네, 잘 아시겠어요.
네. 몇 명 이상 네 명.
자, 여기도 가로를, 여기도, 여기는 이제 코를 가운데 놨는데 왜 그러냐면 이렇게 좌우대칭이 맞잖아요.
아이고 이뻐라. 가운데로네. 좌우 비, 응.
그리고 여기가 보니까 정중앙에 이럴 때는 이제 코에다가 이렇게 했습니다.
네. 맞춰요.
굳이 여기 눈에다가 뭐 여기 눈에다 안 맞춰도 되겠죠. 네.
네.
이런 것은 이제 자연스럽게 찍으시면 됩니다. 네. 여기도 이렇게 했네요.
대칭.
네. 좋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사진을 찍는 거 알려드릴게요. 자, 누가 사진을 찍어달라고 합니다. 근데 찍으면 그냥 막 핸드폰만 믿고 그냥 막 찍어야 되는데 많이 찍으면 해서 잘 나오던가요?
아니요.
No thank you. 단 몇 장을 찍더라도 잘 찍어야 되는데 반드시 이 샷으로 찍어야 됩니다. 사진도 마찬가지고 영상도 마찬가지고 이 몇 가지의 어떤 사진 용어가 있는데, 첫째는 뭐냐면 big close-up shot입니다. 클로즈업 샷인 게 아니라 big close-up이야. 여러분, 클로즈업 샷은 굉장히 크게 찍는다는 뜻인데, 이 쇼트는 뭐냐면 찍다 그런 뜻이에요. 찍는데 big close-up 뭐냐면 반드시 머리를 자른 거예요.
더
그러면 이 big close-up은 어디에 쓸까요? 화장품 광고할 때. 그럼 화장품 광고할 때 피부 질감이 나와야 돼, 안 나와야 돼요?
넣어야 돼요.
나와야죠. 눈이라든지 아이샤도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피부가 제대로 나와주려면 big close-up으로 쓰는데, 광고 사진, 특히 화장품 광고 사진에는 big close shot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한테 big close 사진 찍으라면 괴로워요. 저 사람 머리 잘랐고 나도 이러고 자를까? 머리 잘라버리면 안 되잖아요. 근데 전문가 되려면 과감하게 머리를 잘라야 돼요. 턱을 자르는 게 좋을까요? 머리를 자르는 게 좋을까요?
머리요.
턱을 자르면 큰일 납니다.
예, 예.
머리를 자르네. 왜냐하면 눈빛이나 그리고 이 피부의 질감이나 그리고 이 선까지 살짝 올라가 찍으면 나름 더 느낌이 괜찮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화장품 광고 모델에 주로 많이 쓰이는, 또 지하철에 가보면 제가 이제 이런 것들을 교육하고 딱 깨달으면 지하철에 가면 그냥 사진이 그냥 안 보이는 게 아니라, 아, 이건 big close shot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깨달으면 멍하게 서 있다가 이제 멈춰져가, 아, 이거 비, big close shot이구나 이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앞으로 어디 다니시면 멍하게 다니면 안 돼요. 이제 자꾸 카메라 아이, 즉 전문가들 눈으로 보시면 나중에 영상이 굉장히 드라마틱해지는 그런 루틴이 되어버려요. 아셨죠?
그럼 저건 어떻게 찍어야 돼요? 그러면 제가
이럴 때 지금 세로 찍었어요? 가로로 찍었어요?
세로.
머리를 잘랐잖아요. 머리를. 그러니까 클로즈업은 뭐냐면 확대된 사진에 거기다 더 크게 찍었다는 얘기예요. 머리를 그냥 잘라내버려요. 그냥. 세로 찍었어요? 가로로 찍었어요?
세로로.
세로. 지금 예를 들어서 우리 이주 선생님도 블로그를 많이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찍었다는 얘기네 지금.